결론은 2610포인트까지는 하락한다입니다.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박스권 하단이 무너지는 순간 걷잡을 수 없이 크게 장대 음봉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. 장대 음봉이거나 음봉 나왔다가 다시 양봉 나왔다가 음봉 나오는 이런 계단식 하락이 나와서 2610포인트까지는 하락한다입니다. 코스피 차트를 보시겠습니다. 제가 어제 종가 때 코스피 분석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. 내용은 간단합니다. 코스피는 99% 확률로 2610포인트까지 하락할 것이다. 근데 하락하는 때 오늘, 어제 분석했으니까 오늘, 내일, 모레 2, 3일 연속적으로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2610포인트를 바로 가는 확률, 그리고 오늘처럼 반등해서 다시 한번 큰 하락이 나올 확률 반반으로 봤습니다. 그런데 오늘 보시는 바와 같이 페이크 상승이 나왔습니다. 이 상승이 상승을 위한 상승이 아니라 한 번 더 여러분들한테 물량을 떠넘기기 위한 페이크 상승으로 보는 겁니다. 저는. 이해되시죠? 그래서 이 페이크 상승이 최대 3177포인트까지 봅니다. 저는 3056포인트 부근에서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많은 매물에 밀려서 다시 한번 상승하는 척 하다가 급락해서 2610포인트까지 가는 걸 확률이 제일 높게 봅니다. 이제 향후 전망을 알아보겠습니다. 이 구간이 많은 매수세가 들어오는 기술적 반등 구간입니다. 2600에서 2516. 여기까지 하락할 가능성은 저는 99%로 봅니다. 그러나 큰 파동으로 여기까지 하락했다가 이 부분에서 많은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강한 반등이 와서 2900포인트까지 다시 한번 상승할 파동을 예상합니다. 이해되시죠? 그러나 이 여기까지 하락할 때 이 부분에서 한 번 더 상승했다가 이런 식으로 하락할지, 아니면 쭉 하락하다가 한번 반등 왔다가 이런 식으로 하락할지, 이 작은 파동은 예상할 수는 없으나 99% 확률로 이 구간까지는 하락할 것으로 저는 예상합니다. 이해되시죠?
마지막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구간은 현물 늘리는 구간이 아닌 줄여야 또는 정리하는 구간입니다. 무슨 얘기냐? 지금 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99%로 간다고 그랬죠. 여기서 현물 비중을 늘리면 리스크가 그만큼 매우 높아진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지금 구간은 현물을 최대한 줄이거나 아니면 완전 정리하는 구간, 이걸 말씀드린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2610포인트에서 여기가 설명드리는 여기입니다. 여기서 많은 매수가 들어와서 강하게 반등은 나올 것입니다. 확률은 90% 이상. 그러나 이 반등이 나오고 나서 그냥 한 번 더 큰 하락이 나올 확률도 있습니다. 이해되시죠? 그래서 제가 방금 말한 게 이겁니다. 여기서 크게 반등했다가 여기서 횡보하다가 다시 상승, 이런 액션이 나올 수도 있지만 여기서 크게 반등했다가 다시 한번 큰 하락이 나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현물 비중 30%, 여기서 현물 비중 70%를 매수하는 게 현명한 투자 방법이고 구간이다. 이걸 설명드린 겁니다. 이해되시나요? 이해 안 되시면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큰 파동으로 예상하는 겁니다. 여기까지 하락할 확률은 99%입니다. 그러면 여기서 많은 매수가 들어오니까 강하게 반등이 나올 겁니다. 반등 나왔다가 횡보하다가 다시 3000포인트 부근으로 상승하는 이런 액션, 파동이 나올 수도 있으나 이렇게 반대로 크게 반등했다가 여기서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큰 하락이 와서 이 최종 하락 구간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비중 30%, 여기서 70% 매수하는 게 현명하다. 이걸 설명드린 것입니다. 코스피 분석은